따서 갚으면 되잖아. 따서 갚으면 될 거 아니야. 아무튼 따서 뭘 갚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따면 될 거 아니야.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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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그날이 오고야 말았다. 오고야 말았어. 어쩜 좋아. 너무 좋아. 오늘 그래서 저희가 가차를 통해 만나볼 친구는요, 하나미 우메, 쿠라모토 치나, 저희 담당 아이돌 코토네까지 오늘 세 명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이날을 위해서 돈을 존나게 모았다 얘들아.
함정과 함께 시작.
제발 제발 나와주세요. 아 이쁘지 않아요? 아이 가차 전에 아이 이쁘지 않아요 진짜? 미쳤어 얘. 너무 귀여워. 해피엔딩으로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출발! 오늘의 예산 오만 돌 부탁드립니다.
오늘의 목표 천장.
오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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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근데 이건 심연이니까. 아이고 야 잘 뜬다. 금색이 많이 떴으니까 좋은 거 아닐까?
とっさに隠れちゃったけど。なんだか。
아 자 이렇게 나오면 야 서폿이잖아.
ううん。向かいましょう。
오 잠깐만, 야야야 이거 쌀 아니야? 변동 쌀! 내가 볼 때는 이 노란색의 가오를 받아야 돼요. 초대 노란색, 근본 노란색 호시 미키님, 제발 노란색만 나오도록 노랑의 가오를 제발. 오, 오 뭐야 뭐야. 야야 쌀확정 쌀확정.
에스에스알 크크.
노란색 또 누구 있어? 아 누구든 좋으니까 노란색님들 제발 노란색이 나올 수 있도록 제발.
君。まるで
시작.
어?
王子様みたい。
아니 왜 이렇게 자꾸 뜬금없이 나왔어? 아니 쌀 두 장! 후하하. 여러분들 양측에서 신호등 노란색의 가오를 주니까 금방 뽑은 거 아니야.
어나더 가야죠. 가챠 서버 해킹
아 잠깐만, 야 서폿 안 나오지 않았냐?
옆
아 이거 꼭 뽑아야 될까? 서폿을? 스탯이 네 개나 박혀있는데 이걸 안 뽑아? 아 솔직히 맞는 말이긴 해. 가자.
쳤을 텐데.
아니야 코토네 일찍 뽑혔잖아. 다, 다 나오세요. 다 나오세요. 저기 신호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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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다 다 다 오세요. 다 오세요. 오 가자! 두 장 가자! Yes! Yes! 우마이! 나이스! 배너 갑자기 욕심이 좀 생기네?
でもバイトっ て稼げますか？
我やこんなよう気にせずに済んで。
졌다네요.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에이, 이 정도 떠먹여줘서 풀돌 해야지. 얘들아, 이거 풀도 몇 번 뽑아야 되는 줄 알아? 앞으로 아홉 번 뽑아야 돼.
최애에게
이게 돌파가 한 번에 한 장이 아니야. 일단 우메부터. 아! 아! 아, 아니, 금 개 많네. 무슨 시스아를 몇 장씩 뽑는 거야. 짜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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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マダムの序の口、私の声 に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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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이거 서폿인데. 아니.
プリマステラ。
실화냐? 변동, 변동. 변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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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. 오, 잠깐만. 확정, 확정, 확정. 우메야! 우승! 그렇지! 그 옷을 입고 왔어야지, 마! 그렇지! 지렸다, 좋았다. 신하야, 제발 부탁한다. 나와주지 않으련 프로듀서 슬슬 쪼들려요. 가자!
당신의 행운 수치, 주먹밥 재료
제발! 가자! 코토네!
話しちゃダメですよ。
코토네. <laughs> 코토네! 너무 좋아. 신하는 천장 치자. 아, 맞다. 오라도 백천장이지? 어. 좆됐다. 아니, 잠깐만. 그러면 잠깐만, 나 돌이 없는. 아니야, 이번에 뜨겠지. 이 십 연차에 코토네 두 장 뜨면 모든 게 해결. 짠! 금색 존나 많아.
만 더 지르면 온다요.
아!
어이 김씨 팔십 연차나 마저 채워.
아!
킹 뒤에 시각이
부활! 오, 오, 금스타트, 금스타트. 와, 나이스! 쌀! 가자! 결제 태도를 반다이 남코에서 이쁘게 봐주신 덕분일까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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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任せて、こと ね。こんなドキドキ。
결제 태도는 이응지의식이네.
서포 좋아. 좋긴 해.
여러분들 기억하세요.
좋긴 한데 왜 이렇게 <laughs> 마음이 쓰리지?
도박 신고는
웃잖아요. 여러분들 저 아무런 표정, 저 웃는 표정 이외에 아무 표정도 지은 적이 없는데, 아니 눈이 안 웃고 있잖아. 군대 가서 자대 배치 받고 일병 때 웃는 상이라서 왜 웃냐고 지랄하는 선임들 보는 것 같아요. 어디서 많이 느껴봤다 싶었어, 이 느낌을.
테이션 있는 상이라 경멸.
짜잔! 제가 잠깐 숫자가 늘어나는 마술을 보여드렸습니다.
눈을 감았다 뜨니까.
코토네야, 한 번만, 한 번만 더 나와줄 수 없겠니? 내가 말한 욕.
결제 태도 양호.
결제 태도다 이 말이야.
두 장! 두 장! 두 장! 가자! 가자!
결제했죠? 인정합니다.
君。
아! 아!
おじさん。
아! 아, 씨발, 진화 뽑지 말걸.
마술쇼를 시작하겠습니다. 착석하세요.
그럼 그냥 백 번만 더 하면 되는데. 아, 진화 뽑지 말걸. 이 독성 비엠 살려줘. 그만! 저 잠깐만 정신을 차릴 시간을 주세요. 저는 지금 원숭이와 다를 바가 없어요. 안정의 시간을 갖자. 너는 인간이야. 너는 다르잖아. 너는 그런, 너는 그런, 그런. 너 이번 한정 스알 서포카드, 너 지금 이것도 이돌이야, 이돌. 너는 사람, 너는 인간, 너는 사람, 너는 인간. 나는 원숭이, 나는 원숭이, 나는 원숭이.
인간은 원숭이랑
결제 태도! 난 왜 계속 스알이 뜰 때마다 두 장씩 뜨지?
私たち。ああ、僕たちも。
뉴절먹 에스에스알이잖아요. 나이스! 나이스! 코토레 잡히돌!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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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왜 이렇게 잘했어 진짜. 아, 나 이거 피고 지나가고 시작해가지고 없었단 말이야, 코토레.
이 또한 간남의 가오겠지요.
고마워, 벽 뚫고 와줘서 고마워. <laughs> 저거 확률 영 점 영사 퍼센트. 와, 이걸 뚫었어. 여기서 마지막 시변에 픽업 코토레 나오면 해피엔딩인데, 그지? 할 수 있어. 은색에서 금색으로, 그리고 금색에서 무지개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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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갔다, 올라갔다, 올라갔다. 아니, 아까 천장 안 쳐도 됐는데.
좋아하네요.
아까 그거 천장 안 쳐도 됐는데.
오늘 다섯 시 감정 롤러코스터 그 자체.
아. 아! 이번 달에 구입 금액이 오만 엔을 넘었습니다.
Hello there.
이럴 리가 없어. 그럴 리가 없어. 내가 벌써 이걸 다 썼다고?
하사남.
따서 갚으면 되잖아. 따서 갚으면 될 거 아니야. 아무튼 따서 뭘 갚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따면 될 거 아니야. 제가 따올 수 있도록 그동안 많은 도움을 주신 서프샤크 브이피엔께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이십사 개월 이상 구독 시 어? 빨리 내라. 빨리 내놓으라고! 아마존! 빨리!
네, 배송 시작합니다.
아마존 일요일이라고요. 아무도 일 안 한다고. 아, 빨리 하고 빨리 내놔!
저도 지금 딴 게임 과금했는데 기프트카드가 삼십 분째 안 와요.
내가 지금 가차를 돌려야 된다고. 삼십 분째 안 온다고? 안 된다고. 내가 가차를 돌려야 된다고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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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야, Face 아이디가 내 얼굴을 못 읽는데? 나잖아! 나라고! 왜 주인을 못 알아봐, 이 팬티 새끼야! 됐다.
저는 정말 우리 돈도 터지고 있는 겁니다.
영차! 영차! 영차, 제발! 쌀! 아! 아! 쌀! 와! 무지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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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꼬토리! 이번 픽업이 아니시지 않습니까? 오늘 오전에 집에 가신 거 아니었습니까? 그게 거기서 그거를 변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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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동!
奇遇ね。
아니
ことに。
그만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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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토리 빼고 다 나와! 그만해! 아니 코토리 알바 중이긴 하네. 아니 그렇긴 한데 가자! 야! 왔다! 흐름이 왔다! 제발 제발 주십시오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발 제발
다이.
제발!
もっと高く。
지랄 예명을 한다 진짜. new를 몇 개를 먹는 거야? 그냥 몇 개를 먹는 건가 싶겠지. 리세하고 첫 가차거든. 당연히 new지 그럼.
잠깐, 이거 완전 다이루크 때의 악몽 아니냐? 크크크크크크크크크.
いちびょうだって目をそらしちゃ嫌ですよ。
다시는 미팅친다고 사람들 안 놀리게. 아 너무 힘들었어 진짜.
정보 이미 직전 연차로 천장 삼백만 왔어 반장.
아 웃음.
흠.
아니 아니 아니, 너 원숭이야? 그만해 그만해. 오, 아 마지막이었어.
이분 두 명 다 뽑고 그만두지 않으셨나요?
아 마지막 마지막이었어 방금.
왜 셀프 처벌
다시는 천장 포인트를 먼저 쓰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 코은영 선생님. 사기 치셨네. 사기? 지금 절 자극하지 마세요. 조커가 뭔지 보여드리려니까 진짜. 아니 안 쓸 돈을 썼잖아. 난 원래 돌파할 생각이 없었어. 하지만 더 안 질렀으면 옐로우 빅뱅 없었죠? 그건 맞아. 대충 한 구만 엔 쓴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이쁘다. 아 너무 이뻐. 어떡해 이뻐. 코토레 떼놓고 보면은 솔직하게 영양가 넘치는 가차긴 했어. 이번에 풀 존내 많이 늘렸고, 근데 내가 그래도 생각한 거는 코토레랑 서폿 이백으로 뽑고 옆에 가가지고 한번 돌려서 뽑고 백 넘친 걸로 이제 나머지 한 명 뽑고 이게 내 계획이었거든?
이래서 김편집.
근데 왜 사백으로 돌리게 됐지 사람이? 시벌? 우리 딸 재롱 보세요. 우리 담당 아이돌 봐주세요. 우! かわいいかわいい.